안녕하세요. 똑똑티비입니다. 여름이 되면 햇볕도 강하고 피부도 쉽게 지치죠. 그래서 오늘은 육십 대, 칠십 대 어르신분들이 집에서 손쉽게 따라할 수 있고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여름철 주름과 미백관리 꿀팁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일. 아침 세안 후 차가운 물수건 팩. 냉장고에 수건 하나만 넣어두세요. 아침 세안 후 차가운 물수건을 얼굴에 일에서 이 분 올려놓으면 피부가 탄탄해지고 붓기도 쏙 빠져요. 피부 온도가 내려가면서 주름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이. 수분 크림 선크림은 꼭. 여름에는 자외선이 정말 강하죠. 외출하지 않아도 창문으로 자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침에 수분 크림과 선크림은 꼭 발라주세요. 미백 기능이 있는 선크림이면 금상첨화예요. 삼. 오이 미백팩 만들기. 오이는 천연 미백 재료로 아주 좋아요. 얇게 썬 오이를 냉장고에 십 분 넣었다가 깨끗한 얼굴에 얹고 오 분만 쉬어보세요. 피부가 촉촉해지고 톤도 한결 맑아져요. 사. 찬물 세안 식염수 스프레이. 미지근한 물보다 찬물 세안이 모공을 조여주고 탄력에 좋아요. 또 생리식 염수를 스프레이 통에 담아 미스트처럼 사용하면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이 돼요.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하죠. 하루 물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은 기본. 피부는 밖에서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에서부터 수분을 채워줘야 해요. 물을 자주 마시고 가능하다면 제철 과일도 드셔보세요. 수박, 참외, 복숭아와 같은 과일은 맛도 좋고 피부에도 참 좋아요. 어르신 피부도 충분히 예뻐질 수 있어요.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 중 하나라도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. 비싼 화장품 없어도 정성만 있다면 충분하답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유익한 정보 채널 똑똑팁이었습니다.